하나님 말씀 히브리서 4장 16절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긍휼하심을 받고 때를 따라 돕는 은혜를 얻기 위하여 은혜의 보좌 앞으로 담대히 나아갈 것이니라. 아멘. 희귀하고도 중한 병에 걸렸을 때 그 병에 관해 세계적인 권위를 지닌 의사에게 치료를 받을 수 있다면 얼마나 감사한 마음이 들겠습니까? 대학을 졸업하는 학생이 세계적인 굴지의 기업에 입사하기 위해 최종 면접을 남겨두고 있다면 그 마음이 어떠하겠습니까? 억울한 누명을 쓰고 처벌을 받게 될 위기에 처한 사람이 세계 최고의 변호사를 선임할 수 있다면 얼마나 마음의 위로가 되겠습니까? 인생 문제를 놓고 고민할 때 명쾌한 답을 주실 분이 가까이 있다면 얼마나 힘이 되겠습니까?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의사 중에 의사이십니다. 세상 모든 기업의 소유주이십니다. 우리의 변호사 대언자이십니다. 우리의 지혜이십니다. 이러한 예수님과 함께 살아가는 것을 크리스찬 라이프라 부릅니다. 그리스도를 믿는 우리에게 이 약속이 주어져 있습니다. 약속을 받은 것과 그 약속의 은택을 실제 경험하는 것이 꼭 같지는 않습니다. 약속 장소에 나타나야 합니다. 그래야 주님을 만날 수 있고 주님 손에 들려진 선물을 건네받을 수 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긍휼하심을 받고 때를 따라 돕는 은혜를 얻기 위하여 은혜의 보좌 앞에 담대히 나아갈 것이니라. 지금 주님과의 약속의 장소로 나아갑시다. 우리에게는 오늘도 긍휼하심과 때를 따라 돕는 은혜가 필요합니다. 주님께서 미리 와서 기다리고 계십니다. 아멘. 전지하신 주님, 저희를 더 잘 이해하기 위해 아들 하나님께서 사람이 되어 주셨음을 감사합니다. 하나님의 아들의 그 노력에 저희는 긍휼하심과 때를 따라 돕는 은혜를 얻기 위해 오늘도 먼저 은혜의 보좌 앞에 머물며 시간을 보내고 하루를 시작합니다. 세상으로 나아갑니다. 저희 지혜와 의사와 변호사가 되어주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